오늘은 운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평생 운동으로 달리기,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스쿼트, 평행봉, 턱걸이 정도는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모두 운동들이 자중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bulk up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맞진 않아요. 단지 저처럼 잔근육으로 어, 옷맵시 살짝 좋고 그리고 건강과 체력을 위해서 하는 운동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글 말고도 저 블로그라든지 또 여기에 이제 동영상 하나 찍은 게 사이타마 운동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사이타마 운동법에는 달리기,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스쿼트 이렇게 네 가지거든요. 그거를 매일 하라고. 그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매일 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굉장히 좋습니다. 동영상이나 블로그 쪽 내용 보시면은 좀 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참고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평행봉과 턱걸이를 추가해서 어떤 평생 운동의 개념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하다고 추천을 드립니다. 인생의 기본은 체력이에요. 공부도 따지고 보면 체력이고요. 사회에 나오면 중요한 게 체력이에요. 체력. 의사를 했던, 검사, 판사를 했던, 또는 뭐 사업을 하던, 개인 장사를 하던, 운전을 하던, 무얼 하던요. 사회에 나와서 일의 기본은 체력이에요. 체력이 없으면 힘이 없어서 못해요. 저는 공부하여서 이렇게 올라간 직장에 대해서는 체력이 덜 필요할 줄 알았거든요. 아니에요. 막상 와보니까요. 이 한의원 개원해서 제가 이제 한의사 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체력이 엄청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없으면은 나중에 성공의 기본 조건에서 탈락이 돼버립니다. 학교 시절 공부하는 것도 체력이 중요하긴 한데요. 머리가 많이 좋으면 체력이 좀 약해도 그거를 커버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사회에 나오면은 그걸로만은 안 돼요. 머리로 커버가 안 돼요. 왜냐면 몸으로 필요한 게 꼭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체력을 보강하시고 길러 놓으시면 사회의 성공의 어떤 기본적인 조건이 됩니다. 또 나이가 더 들었을 때 지금과 같은 장수사회에서 어, 건강을 길게 유지하시려면 체력이 좋은 게 좋죠. 그래서 평소에 운동을 습관을 들어놓고 계속 하신다면은 어, 잔병 치료 없이 또 건강하게 장수하실 수 있고 또 성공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운동만 해서는 안 돼요. 운동만 하면 부작용이 생겨요. 어, 다양한 부작용이 있는데요. 어, 좀 다른 좀 제 자식한테는 권유하고 싶지 않아요. 이상한 부작용들이 좀 있어요. 공부도 꼭 같이 해야 돼요. 공부만, 책만 이렇게 딱 본 사람들, 만약에 방 나오지도 않고 책만 계속 보고 공부만 하는 사람이 있다고 봐요.
어떤 사람인지 상상이 가죠. 그런데 책 하나 안 읽고 공부 안 하고 그냥 운동만 한 사람, 어떤 사람일지 상상이 가실 텐데요. 그런 사람들의 부작용이 있어가지고요. 체력과 운동, 그리고 공부, 문무는 겸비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느 하나에만 치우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네 가지 운동을 달리기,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스쿼트를 추천하는 거는 이제 사이타마 운동법에도 들어있고 거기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요. 달리기는 전신 운동, 윗몸 일으키기는 복근 운동, 팔굽혀펴기는 상체 운동, 스쿼트는 하체 운동 해가지고요. 운동의 밸런싱이 맞아요. 평행봉과 턱걸이 운동을 추가한 이유는요. 평행봉은 어, 이쪽에 외모적인 운동이긴 해요. 이 가슴 bulk up에 좀 도움이 돼요. 일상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무슨 기구 이용하지 않고 뭐 동네 이렇게 저 놀이터다 이런 체육 그 시설물 봐가지고 가장 할 수 있는 운동은 평행봉이에요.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턱걸이는 경추와 흉추 상부 쪽 근육을 좀 많이 풀어줘요. 물론 팔 근육 이렇게 발달하는 것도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그것보다도 이 등 쪽, 어깨, 그 다음에 목 근육 풀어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현대 사람들이 이제 저 컴퓨터나 핸드폰을 많이 쓰니까 일자목이 많거든요. 그걸 예방해 주니까 저는 현대 사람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한 인생의 기본은 체력이 바탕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드린 운동들 꾸준히 매일매일 하시고요. 그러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